안녕하세요, MeetSean의 션입니다. 오늘 새벽에 개발자 컨퍼런스 keynote가 발표됐죠. 안타깝게도 하드웨어 소식은 없는 말 그대로 개발자 컨퍼런스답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관련 소식으로만 이루어졌습니다. 기대가 크니까 실망감도 크실 텐데요. 본연의 행사를 치렀다는 점으로 이해하고 소프트웨어 내용에서도 눈길을 끌만한 것들도 상당히 있었다고 봅니다. 핵심 내용으로만 요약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의 삶을 편하게 해줄 애플의 업그레이드된 기능들을 우선 영상으로 한번 편하게 감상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어떤 걸 쓰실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전체적인 컨셉은 공유, 기기 간의 연동성 강화, 그리고 보안, 건강 정도로 해석이 됩니다. 첫 번째로 iOS에서의 FaceTime입니다. 비대면 상황으로 FaceTime의 기능이 더욱 강화되었는데요. 정말 화상회의를 해도 될 정도의 설명이었습니다. Grid view 기능을 통해서 여러 사람과 동시에 보면서 사용이 가능하고 링크를 통해서 아이폰이 아니더라도 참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Spatial audio, 공간 음향이 적용돼서 대화자 방향에 따라서 소리가 따라가고요. 그리고 마이크 기능인데요. 머신 러닝 기능을 통해서 주변 음과 목소리를 격리시키는 음향 분리를 통해서 정확하게 대화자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의 초상화 사진처럼 주변이 아웃 포커싱 되면서 인물 사진이 도드라지게 설정할 수 있는 이런 소소한 기능도 생겼습니다. SharePlay 기능을 통해서 친구와 영상, 음악, 웹페이지 등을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고 함께 감상할 수 있습니다. FaceTime뿐만 아니라 iMessage, 이메일 등에서도 어디에서나 가능합니다. Notification에서 유용한 기능도 생겨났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많은 알림 메시지에 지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이런 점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는 기능이 나왔습니다. 알림 요약이란 걸 통해서 슬립, 집중 모드 등 유형별로 설정이 가능하고 필요할 때 구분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기능 나름 괜찮다고 느꼈습니다. 애플 뮤직과 연동해서 사진 앱에 저장된 사진에 맞춰서 추천 음악이 적절히 제공됩니다. 이거 없던 기능은 아닌데요. 지능형 노래 추천이 더욱 세밀하게 강화된 느낌이었습니다. 당연히 애플 뮤직을 이용해야만 가능하겠죠? 다음으로는 애플 월렛의 강화된 기능입니다. 각종 포인트 카드 모음 사용, 애플페이 기능에 국한되지 않고 더욱 확장돼서 자동차 키, 집 열쇠, 호텔 예약 시 룸키로 사용하거나 특히 미국에서는 신분증 기능이 포함돼서 항공기 탑승 시에도 편리하게 월렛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 모든 것들이 애플 월렛 API로 연동 가능하게 된 위치 장소, 디바이스, 서비스 업체여야 하죠. 생각보다 리스트들은 많았던 것 같고요. 더욱 확장되겠죠. 에어팟 내용도 있었습니다. 혹시나 에어팟 3세대를 알리는 것이 아닌가 했었습니다만 그건 아니고요. 머신 러닝으로 음향 분리와 특정 보이스 확대 기능을 통해서 노인분들, 장애인들을 위한 보청기 기능, 그리고 분실 시 위치 찾아주는 기능을 소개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iPadOS인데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가장 실망스러운 플랫폼 업데이트였다고 봅니다. M1 아이패드 프로 이후에 소프트웨어에 대한 기대가 컸는데 iOS와 동일하게 위젯, 앱 라이브러리가 추가되는 등 단순하게 예상되었던 기능들이 포함된 거 말고는 특별한 게 없었어요. Split view 사용이 확장돼서 조금 더 편해졌고 선반 기능이란 게 추가돼서 편리하다는 점? 기존 메모 말고도 퀵 메모 기능이 있어서 빠른 메모가 가능해졌다. 뭐 이 정도인데 그 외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그리고 번역 기능에 대한 내용도 있었는데요. 언어 파일을 다운로드해서 오프라인으로도 실시간 번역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었고요. 이것은 기존에도 있었던 내용인 것 같습니다. 애플 글래스로 예상되었던 AR, VR 기능에 대한 언급도 있었습니다. 메인 내용은 아니었지만 개발자들을 위한 사용 관점에서 업그레이드된 기능을 설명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아이클라우드가 아이클라우드 플러스라는 구독 형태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애플의 구독 형태의 서비스로의 전환의 또 하나의 시작점인 것 같은데요. 보안에 관련된 프라이버시 릴레이, 그리고 홈킷을 통한 홈 CCTV 관리 등의 더욱 많은 신규 서비스까지 해서 동결된 가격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는데 얼마나 유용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최근까지 페이스북과 핫하게 이슈가 되었던 개인정보 보안에 대한 애플의 당위성을 해명하는 듯이 고객들의 정보는 소중하다, 우리의 신념은 틀리지 않다는 이런 뉘앙스로 페이스타임, 아이메시지, 사파리, 시리 사용 등 전방위에 걸쳐서 데이터 및 사용자 IP 추적 등 개인정보를 철저하게 보호하기 위한 기능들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시리의 on-device 설정을 통해서 인터넷 연결 없이 아이폰과 아이패드, 맥북에서 수많은 다양한 요청에 대한 응답을 얻을 수 있고 이것이 바로 개인정보 보안 해결에 직결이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keynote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기능, 바로 Universal Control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맥북을 통해서 아이패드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건데요. 옆에 갖다 놓기만 하면 맥북의 trackpad로 아이패드를 컨트롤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심지어 아이패드의 파일을 드래그해서 맥북으로 가져다 놓는 것도 가능하네요. 더욱 놀라운 것은 아이맥까지 합쳐가지고 3대 기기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정말 기기 간의 연동성의 끝판왕이고 확장성을 고려한 세심한 배려 같네요. 아이맥은 없지만 맥북 프로 2대와 아이패드로 조만간 시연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새벽에 실망하고 보고 있다가 마지막에 이거 하나 건졌네요. 지금까지 기능들을 보시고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떤 기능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한 주간의 애플 중심의 핵심 뉴스, 소식들은 MeetSean의 주간 애플 소식에 있습니다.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얼른 하시고 이번 주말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MeetSean의 션이었습니다.